네, 동맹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맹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맹이들 혹시 실수해보신 적이 있나요? 동맹이들이 생각하는 그런 실수가 아니라 뭐 소변 실수 같은 거. 아니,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좀 말하기 부끄러운데 좀 실수했어요. 바지에다가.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밖에서는 물도 안 먹어요. 집에서만 물 먹고 밖에서는 안 먹어요. 혹시라도 할까봐 너무 싫어요. 이렇게 실수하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요. 저는 그러고 싶지가 않은데, 이제 저도 내년이면 24살인데, 그런 실수를 하다니 너무 부끄럽고, 네, 그렇습니다. 동동이들은 해보신 적은 없죠? 어릴 때면 몰라도. <laughs> 제가 말하고도 부끄럽네요. 네, 동동이들, 오늘은 제가 부끄럽지만 이 얘기를 해보고요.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안녕. 동바이 유바. 너무 부끄럽네요. 부끄러워요.